<laughs>
쟤네 티모 서포 아니야?
티모 포신 것 같아. 조이 뭐야?
아, 잠깐만, 야수.
티모 서포시, 티모 서포. 티모 top 아니야?
아니, 야수.
야,
야수 미러전 오바잖아.
어디야?
조이 mid 야스오 top일걸?
어, 티모는 서폿인 것 같아. 티,
그러네.
아닌가? 조이 서포?
아, 근데 몰라, 티모가.
티모 아니면은 야스.
좋다, 티모 콩콩이 좆됐다. 아,
응, 티모.
콩이 뭔 모르겠다.
탱서 가야지.
아니, 말했잖아.
몰라.
도트댐 준다고, 도트댐.
롤 몰라. 학교 나서 하나도 팔라도 몰라.
아니, 도트댐 준다고.
<laughs> 알겠어.
그걸 계속 말해주는데 왜 몰라.
과거보다 한 발.
아, 티모면은 신발 신어야 되고 야스오면은 칼 들어도 되는데.
나의
모르는
응, 딜량했다.
칼 몰려나 모르겠다. 다 와서 설치냐 미드 와서. 아.
나의
야, 드레이븐.
어! 빼야돼, 빼야돼. 오케이.
야, 드레이븐 내가 먹었다.
나 리신이 너였구나, 민수.
어,
나 그냥 신발 신는다. 팀 올 것 같아서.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고
뭐야? 재민이 top이야?
어.
야, 미드가?
아, 내가 미드였어?
너 미드 한다며.
아, 나 야스오 top인 줄 알고 지금 스펠 봐봐.
미드 한 다음에 야스오 하고 싶다고.
스펠이랑 특성.
오케이.
아하. 저거다.
아, 뭐야?
응.
응?
패기, 패기.
내일은
가가가가.
내만
미안.
괜찮아.
바람을 따르고 뒤를 조심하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레드 안 먹었지, 쟤.
몰라, 기억도 안 나.
야스오 고기 방패로 존나 돌아다녔어.
탱커 갈게, 탱커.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잠깐만, 나 좆된 거 같아.
응?
안 돼! 네모, 네모.
와, 이거
실화?
실화냐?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잡았다. 좋아, 좋아.
Bottom 멸망 실화냐?
씨발, 말 바꾸는 우디를 보소. <laughs>
집으로 가는 가는 중일 뿐.
이거 와드 타고 내가 갈게.
Top
야,
정의
노텔.
지렸다.
말은 그럴싸하지.
나,
나 궁온. 기다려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What? Is that?
야스오 죽였다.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제가 몸 댈게요. 야, 될까, 지금?
<laughs>
죽었다. 아이고.
잠깐만.
엥?
일단은
<laughs> 죄송합니다.
프로그램은 실행 취소.
우리 멸망했다. 내가 던졌다.
사망사 오류 발생.
하드하게 던져버렸네.
찾을 수 없습니다.
무리했어, 무리.
이게 리신의 문제야. 아이고, 망했다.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어.
야, 내가 방어 쏴줄게. 이거 빼자.
죽는 건 쉽지.
야, top 간다, 티모.
응.
야, 야, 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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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한번 싸울래?
나왔네, 나왔네. 나 패시브 켜져서 싸울 수 있었는데 바로 왔어.
선은 사치.
연속 킬 모드.
아, 씨발, 피했다.
야, 야, 궁, 궁, 레오나 궁. 오케이.
오류 수정 완료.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언제?
적 챔피언의 코드가 초기화되었습니다.
안,
티모가 그냥 우직하게 미는 보여가지고.
과거보다 한 발 앞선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
너무 들어왔다. 아, 씨발, 전멸. 아, 안 돼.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여보 있어, 거기. 이지공 조심. 거기 와들걸?
티모 내려간다. Bottom 티모 내려감.
내가 누군지
나 주문도 두꺼움이라서 안 죽거든?
잠깐만. 나 빠지면서 싸울게.
원하지 않았어.
걸 수 있어? 뛰어올래? 아, 근데 쟤 안 단다, 안 죽는다, 저.
한다, 쟤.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리안들이네. 리안들이 하나라고 탱키 하나 줄게.
내가 지금 딜이 안 나와.
검 하나만 믿고 이
미드 가줄게.
롤도 론이라서.
먼 길을 나서다니.
어? 우리 빠지는데?
미드 갈게.
빠져야 돼, 나.
와드. 이거 치고 갈게.
챔피언이 삭제 처리되었습니다.
뭐야, 잡았네?
잎사귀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야스오 잡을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까지 간다.
Swap했네. Bottom, bottom.
바람을
챔피언이 삭제되었습니다.
티모.
미쳐 날뛰기 모드 개시.
아, 씨발.
야스오 bottom. 야스오 bottom, 야스오 bottom. 빼, 빼, 빼.
내일을
빠져, 빠져, 빠져. 라인 안 좋아.
이 칼 정말 죄인은 정말
야, 이거 막아야 돼. 야, 그냥 와서 막아줘.
내 명예는 실수.
야스오, 아. 아, 뭐야.
이거 우리가 너무 많은데?
집으로 가는 길이 정말 중요하다.
와, 너무 원거리가 많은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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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못 막아, 못.
오래 머무르지 않는
통신 모듈이 파괴됐습니다.
너랑 이지랑 자리를 바꿔야 돼.
그니까. 야, 미드.
죽는 건
Bottom 내가 갈게.
한번 막아줘.
나에게 성
아, 미드 터지겠다.
파괴됐습니다.
내 칼에 오직 한 가지 목적뿐.
돌려서 미드. 오케이. 야, 여기, 여기.
과거보다 한 이상
야스오, 야스오. 레드.
위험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드레이븐 빠졌어, 위로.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야, 간다, 간다.
전장의 지배자.
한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드레이븐 없어.
야, 이거 따라간다.
드레이븐 없어.
뭐야, 쟤.
강제 종료되었습니다.
한 곳에
뭐야, 저거, 씨발.
아, 버섯.
아이, 안 맞.
간다. 버섯 조심.
싸움 누구 지지 않는
오케이.
야, 버섯 맛 좀 제거하자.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아씨.
심각하지 않아.
쭉 민다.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이지, 야스오, 야스오. 뭐야, 가야 돼? 이거 빼야 되는데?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이, 뭐, 물린 거야, 물린 거.
오케이. 이제 없거든, 우리. 빼야 돼. 아, 진짜 버섯.
뭐, 사, 빨간 거.
Bottom.
봤어.
또 빠졌어, bottom. 나 보고.
정말
그, 바론 쪽에 와드 하나.
나 와드가 없다, 지금.
불용 1분.
물량 필요 없.
불용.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쏘, bottom 그대로 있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집중이 와야. 아, 이지가 이걸?
지겹도록
Bottom 그냥 백도만 하는데? 백도만 해서.
미드 밀고 빼자.
오케이.
와, 뭐야, 아니, 한 방에 터졌어.
잘렸어?
와! 개쎄, 씨발. 와, 씨.
수정 완료. 적 챔피언의 코드가 초기화되었습니다.
안 되겠다.
전장의 화신 모드 종료.
아, 안 돼, 이제.
아, 뭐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씨. 와드 하나 박아줘.
엔진 돌렸어? 바로? 드레이븐 왔어. 드레이븐 왔어.
와, 씨발, 못 먹을 뻔했다. 개쎄.
적군이 이중 강제 종료를 실행했습니다.
저 안 삐졌으면 안 되지.
아, 안 돼. 네. 아,
아.
답답하네.
멈추지 않는
야, 가지마!
아, 이제 딜 너무 안 넣는데? 이거 없구나.
저 이즈 약해.
방향자라고.
이제 왔어, 이제 왔어. 싸워, 싸워, 싸워. 오케이.
아, 제발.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더 밀, 6초, 3초. 드레이븐 5초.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 집으로 가는
드레이븐?
나이스!
야, 미드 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죽이자, 죽이자. 끝났다. 조이 잡으면 끝나. 나이스.
어, 막았다, 막았다.
끝났어, 끝났다. 가지 마.
사람 하나 만들지
아, 집 가지 마.
아, 저거.
손쉽게.
어.
이거 좀. 아, 레오나 집 가지 말라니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거 막아, 이거. 아, 씨. 아, 레오나 답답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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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top 막으라고, 레오나야. 오지 말고. 아, 씨.
정의 말은 그럴싸.
아, 좋.
재민아, 레오나가 이거 뿌려놨어. 공어 그거. 공어 참.
와! 네.
적이 삭제되었습니다.
이 칼,
아니야, 어그로 좀 끌어놓으려고.
안 올까?
야스오가 오네.
그냥 드본에 머리 차버릴까?
아, 좋겠다.
야, 이거.
야, 잘못하면 트리플 킬이야. 조심해, 조심. 리시 빼, 리시 빼, 리시. 오케이.
아, 씨발, 이거.
리시 뭐야, 왜 뒤졌어?
아까. 어? 이지 뭐.
왜 뒤졌어?
근데 벽에 딱 붙어서 와가지고, 못 피해.
아, 못 봤어, 못 봤어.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질롯이 효과가 없어. 저기다 박아놔.
오케이, 풀코어다. 가볼까?
평화를 찾았나? 그렇게 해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뭐랑.
아, 좆됐다.
야, 여기, 티모랑 야스오 top에. 아, 근데 버섯 빠질 것 같아.
렌즈 좀.
내 눈엔
티모 여기 버섯, 부시 안에 있어.
응, 알아. 올라간 거 같아.
야, 조이 세다, 데미지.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딜템?
야스오,
수는 없는 법.
오케이.
갈까 말까?
아, 가도 되는데, 티모밖에 없는데.
드리븐 있다.
아, 버섯. 야, 너무 아파.
죄인은 잠들 수 없다.
조이 잠자는 거 빠졌다.
아, 가지마, 가지마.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하라.
이제 씨발. 딜 넣는 거야, 이거?
이중 강제 종료를 실행했습니다.
몰라, 또 끝났다.
아군이 무력화되었습니다.
나에게 선행은 사치다.
가인 드디어 나왔네. 아,
적의 억제기가 곧 재부팅됩니다.
보이 하나 남았는데. 잡을 수.
밀 수 있어. 이거부터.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이다.
이지 있어서 충분히 밀어.
아니야, 이거 밀어. 밀 수 있는데?
아, 억제기 나왔어.
아, 이거 어깨 생겼어?
억제기 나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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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의
아, 이거 또 못 가는 거야? 아, 드레이븐 나오는데, 이제?
웨폰이야?
아니야, 아니야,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아, 뭐야. 수면 걸렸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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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오케이.
포탄 나왔어, 포탄 나왔어. 아니,
얘가 이길 것 같은데.
잡을 수 있는데 뭐하냐? 아니, 뭐해?
Q 쏘면 되는. 다 살았다.
애매하네. 아, 씨발, 어디로 날아가는 거야?
야, 야, 애매해.
바로 풀 때 넣는다. 저기요. 너 살아나면 바로 내가 슛. 나 빼야.
어. 빼줘, 친구들.
아!
와, 이거 좆됐다.
아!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laughs> 야, 텔 타고 가서 밀어. 텔 있냐?
텔 방금
야, 내가
없네.
썼어.
어그로 끌어갈게.
텔 방금 쓸려다 말았어.
내가 기아 못 탔네.
아니야, 집 가야 돼, 집 가야 돼.
아니야, 그냥 바로 먹자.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바론. 리신 올 수 있냐?
바로 먹자, 바로.
나 피가.
피 안 차냐?
집 가서, 뭐야, 정비하고 바로 먹. 막았네.
내 칼은 한 가지 목적뿐이다.
애인이 나갔으니, 치가 안 되네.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질 것 같은데? 이길 수 있어? 아, 오케이, 못 맞췄어, 못 맞췄어, 못 맞췄어.
미안. 와, 씨발.
잠깐만. 야, 리신 죽으면 안 돼, 지금.
나 그냥 쓰레기 됐다, 씨.
자, 자, 자. 자, 두 명 잡았어, 두 명 잡았어.
다 잡은 건데, 씨발.
미드 밀면 돼. 드레이븐, 드레이븐, 드레이븐. 이게 야스오. 레드 쪽, 레드 쪽 야스오.
어, 이겼다.
잡으면 이김. 오케이. 야스오 붙는 거 내가 자를게. 뭐, 끝났네.